안녕하세요. 전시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노션을 아무것도 모를 때, 진짜 노션 홈페이지도 처음 들어왔을 때 시작하는 사람들, 그런 분들을 위해 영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. 맨 처음에 노션 홈페이지 정도는 알아야겠죠. 노션 홈페이지는 노션 점 에스오, 노션 점 에스오라는 것을 인터넷 주소창에 치시면 이런 홈페이지에 들어올 수 있고요. 혹시나 영어 사이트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 분들은 맨 아래로 스크롤을 내리셔서 여기 왼쪽 아래에 English를 클릭하고 한국어로 변경해 주세요. 그러면 한국어 사이트가 나옵니다. 첫 번째는 회원가입이에요. 회원가입 어떻게 할 거냐? 오른쪽 상단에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고 회원가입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는 구글로 가입하기, 그리고 이메일 주소, 구글이 아닌 네이버나 카카오로 가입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구글로 가입하는 방법을 추천해 드려요. 이렇게 제가 페이지를 하나 만들어 왔는데 회원가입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둔 페이지예요. 그래서 오른쪽 상단에 회원가입 버튼을 누르고 구글로 계속하기 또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면 됩니다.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연세대, 한양대, 경희대, 뭐 성균관대, 성균관대는 점 이디유, 에스케이케이유 점 이디유로 끝나요. 점 이디유로 끝나는 학교도 여러분들이 학생용 계정을 가지고 있으시다면 그 계정으로 회원가입을 해보세요. 그러면 교육요금제를 이용할 수 있어서 유료 요금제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카카오 이메일 주소를 입력하면 받은 편지함에 회원가입 코드가 와요. 이 코드를 이곳에 입력하면 계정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름과 성, 비밀번호를 설정하면 되는데 비밀번호는 한 번만 입력하는 거죠. 그래서 요 눈 아이콘 버튼을 눌러서 비밀번호를 확인하신 후 계속 버튼을 눌러주세요. 그리고 개인용이냐 팀용이냐 할 건데 여러분들이 친구들과 함께 사용하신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개인용으로 하세요. 내려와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됩니다. 요금제를 잠깐 설명해 드릴 건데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교육용 요금제 있죠. 학생용 에이씨 점 케이알이나 점 이디유로 가입을 하시면 개인 프로 요금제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되고요. 하는 방법은 왼쪽 사이드바에 설정과 멤버에 들어가서 요금제에 들어오신 다음에 이 페이지 아래로 조금만 내려오시면 교육용 요금제로 가입하신 분은 이곳에 교육용 요금제 무료로 시작하기 라는 버튼이 있을 거예요. 이곳 아니면 이곳에 버튼이 있을 거예요. 그 버튼을 눌러주시면 교육용 요금제로 바로 이 개인 프로 요금제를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. 요금제를 설명해 드릴 건데 요금제는 개인용 요금제 무료와 개인 프로 요금제 유료가 있습니다. 두 개의 차이점은 세 가지예요. 손님을 다섯 명만 초대할 수 있는 게 있고요. 파일 용량이 오 메가바이트 미만만 올릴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버전 기록이라고 해서 타임머신처럼 되돌아갈 수 있는 기능, 삼십 일 이내에 수정된 내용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 기능을 이용할 수 있는 게 개인 프로 요금제입니다. 그런데 웬만큼 개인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, 친구들과 협업하거나 학교에서 팀 협업용으로 사용하지 않는 한 대부분 개인 요금제에서 기능을 사용할 수 있어요. 이 삼십 일 버전 기록 기능 말고는 모든 기능이 거의 다 비슷하기 때문에 개인용 요금제, 무료 요금제를 사용하셔도 충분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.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고요. 언제나 환영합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. 안녕!